전체 회원수가 45명인데 남자가 몇 명인지 여자 몇 명인지 모르죠?
네.
그래서 남자가 X명이라고 합시다. 네, 여자를 Y명이라고 해볼게요. 남녀, 여자 Y명. 그러니까 둘이 더하면 얼마예요?
45.
45명 되겠죠? 그 다음에 이제 남자 회원의 75%, 여기다 75%를 곱해서 100분의 75x가 바로 이번 산행에 참여를 한 거고, 밑에는 100분의 84y가 참여를 한 거죠. 이렇게 둘이 더하면은 전체의 80%, 그럼 45명의 80%, 45명의 80%, 100분의 80, 약분하면 5분의 4, 맞죠?
네.
곱하면 36명인가? 둘이 더한 게 36명인 거예요. 양변을 일단 100을 곱할까? 75x 더하기 84y는 3600. 아, 약분 할까 말까? 이거 곱하기 귀찮으니까 약분 먼저 할게. 3으로 될 것 같지 않아?
네.
그쵸? 3으로 먼저 하자. 여기 25인가? 여기 28? 1200? 25만 곱할까? 자, 25y. 45 곱하기 25 하면 얼마냐? 225에다가 900? 1000, 1125? 자, 빼면 3y가 75? y는 25. 가능해요? Y 구하는 거 x 구하는 거야? X 구하는 거죠? X 20이야 그러면? 이해되네? 근데 여기가 20인데 이번에 참여한 애만 구하는 거니까 이걸 계산하면 되겠죠?
산행에
20을 넣어주면 되겠네요. 그러면 15? 돼요? 가능해요?